오늘 겸사겸사. 오, 먹어볼게. 여기 불안장이야. 고만모, 인창마. 나는 파티 귀신이다. 당당하게 싸워보자. 오! 당당하게 싸워보자. 아! 오! 알았어, 이제 안 할게. 알았어. 와, 오늘 집에 오니까 선물이 와 있네요. 이거 해나가 선물 챙겨준 거야, 이거? 아이고. <laughs> 해나가 영국 갔다 와서 선물을 사왔어요. 네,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5유로 25.
이거 오리 인형? 5유로?
창만이 냄새 맡아볼래? 꽁이다.
5.25 유로.
이거는 할 거야?
예.
그 주문하는 거야?
<laughs> 봐봐, 만보기 봐봐.
뭐야 그게? 아, 이거 뜯어줘야지.
너무 좋아.
야, 내놔.
아, 맞아. <laughs> 아이씨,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창만이는 인형에 관심 없어. 지금 계속 먹는 거.
자, 인형은 아직 조금 있다가 스틱이 아니라 노루
응. 보여줘야지. 이게 뭐야?
뿔.
노루뿔? 이거 먹는 거야?
애들 하는 거지.
아, 그냥 이렇게 막 이갈이 할 때.
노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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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루뿔.
노루뿔? 우와.
장만이도 노루뿔.
이거 진짜 한국에 없는 거다. <laughs> 만보기 봐봐.
야, 아이씨, 저 빨리 네 거야.
노루뿔. 와, 이거 뭐야?
이건 네 거야고.
이게 영국의 스톤하우스?
와, 이쁘다.
야, 일로 와봐. 잠깐만. 아니, 하지 마봐.
그거 시계 색깔이다.
기다려. 걔 줄게. 이 스웨터.
좀 작을 것 같아. 그래도 입어.
원투도 있다, 근데.
그냥 커플룩이야? 헤헤. 봐봐. 만복이 봐봐. 아이고, 이뻐라.
만복이 앉아. 만복이 앉아.
만복이 앉아봐.
앉아봐봐.
아이고, 이뻐라.
앉아. 앉아. 만복이 앉아야지.
앉아봐. 아이고, 이뻐. 짜잔. 영국 과자입니다. 해나가 이거, 와, 이거 되게 이쁘다. 틴 케이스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쁘다. 열어볼게요. 와, 초콜릿. 아, 초콜릿이다. 이런 거 처음 보는데? 오, 초콜릿입니다. 이 브랜드가 유명한 브랜드입니다. 이렇게. 이거는 4가지. 진짜 그림처럼 이렇게 생겼네요. 이거 빵인가?
응. 넌 안 좋아한다.
뭔데?
먹어봐.
먹어볼게. 뭐지 이게? 딸기?
너무 단데?
이거 봐봐. 이거 진짜 그림이랑 똑같다. 영국에 이거 차랑 같이 먹는, 쿠키랑 같이 먹는 문화가 있잖아.
응. 응.
이거 진짜 얼그레이 티랑 같이 먹으면 좋을 것 같아.
너무 그래서 달구나. 아, 너무 달다.
티랑 먹는 거여가지고 좀 달다.
그 커피 어디서 샀냐? 아까 사온 내가 커피.
와, 이거 비누도 멀리 제주도에 사는 누나가 선물로 주셨어요. 너희들 건 아니고 엄마 거야. 감사합니다. 짠! 그리고 요거는 저희 아는 분이 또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연말 연초여가지고. 짠! 요거는 슈툴렌인 것 같아요. 크리스마스나 연말에 먹는 빵인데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설명서가 있는데요. 독일에서 기원한 크리스마스를 기다리며 먹는 빵이라고 합니다. 한 달 전부터 이렇게 먹는 빵이라고 하네요. 이렇게 보관법은 장기간 또 보관이 가능하네요. 장만이는 오로지 먹는 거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장만이 거 먹는 게 없다잉. 어떡하냐잉. 장만이 약 잘 챙겨 먹어야지, 그지? 만복?
혼자 뭐해?
뭐, 나 그냥 할 거야.
슈톨렌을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어제 선물 받은 슈톨렌 오늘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를 이렇게 똑같이 밀봉을 해놔야지 밖에다가 그거 없는 거래.
알았어. 너희들 건 없어 그리고. 장만아, 너희들 건 없어. 장만.
검색해봐봐.
슈톨렌?
자르는 거.
네, 자르는 거?
어떻게 보관 방법. 이게 저거여가지고.
자, 이제 벗겨내는 거네, 이제. 우와, 하얀 눈 같다, 그치?
유슈가인데?
잘라보겠습니다.
네가 알아서 해야지.
시작! 오. 와, 하얀 눈이 내리고 있어요.
아웃백에서 20년 전에 훔친 칼빵으로
<laughs> 그거 얘기하면 어떡해?
20년 전에 제가 알바를 했었습니다. 청소하는 거 야간에. 근데 그때 부시맨 브레드랑 많이 먹었죠. 그때 칼빵 하나 가져왔어요.
20년 전이면 대체, 와,
20살 때 야간에 하는 아웃백 청소.
90년대네.
무슨 90년대야.
딱 2000년대.
2000년대지. 그때 야간에 혼자 청소하는 거였지. 아웃백 고잔점 안산에 있는. 지금 있는지 모르겠네.
그거 얘기하면 어떡해.
어때? 어째 20년 전인데. 포크도 가져오고.
먹어봐봐.
그냥 빵이지 뭐.
그냥 빵이야? 오, 이렇게 진짜. 맛있다. 생각보다 부드러운데?
야, 씨, 그때 알바하는데 3시간이면 끝낸다는데 그 새끼는 맨날 몇 년 했으면 3시간이지. 나는 와, 야간에.
슈톨렌 써다가 갑자기 아웃백 알바 한 썰 풀기네. 안에 과일 있네. 이게 건포도인가?
응. 건포도 뭐 이런 거.
와. 수영장 잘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띠용. 이거 진짜 체리래요. 오, 체리잼이 아니라. 역시 여기에 밀크티 이런 거 먹어야지. 타르트 같은 느낌이네.
딜리셔스. 맛있다. 오늘의 OOTD입니다. 오늘 요거 새 상품 입었어요. 저희 마리드봉 셀렉 상품이고요. 여기 레이스가 너무 예쁘죠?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벨벳 소재거든요. 디테일이 정말 예뻐요. 오늘 중요한 날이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입어봤습니다. 요거 머리띠도 이번에 select을 해왔고요. 오늘 머리띠도 하려고요. 만복 이쁘지? 만복아, 혼자 잘 좀 있어. 알았지? 창만이 형아랑 같이 좀 있어. 다녀올게요. 진짜 완전 레트로다. 라칸티나 왔습니다. 가볼까요? 여기 옛날에 우리 그때 일본에 갔을 때 교통가? 약간 그런 느낌의 건물이다.
그러네.
그래? 아, 여기야. 뭐라. 여기 있다. 이게 밑에는 물이고 위엔 치즈야. 신기하다. 짠. 포크는 밖에서부터. 나중에 해나한테 물어봐야겠다.
상의해도 할 것 같으면서 안 해.
근데 진짜 옛날 그거다, 그지?
네가 안 좋아하는 굽기다.
그래? 그러면 왜 굽기도 안 물어보냐? <laughs> 스테이크 시켰는데 굽기도 안 물어보네. 이거는 초록색. 오늘은 서울 구경입니다. 여기 일본 되게 거리 같다, 그지? 여기 길이 되게 잘 깨끗하게 되어 있는 도쿄의 어느 골목 같네요. 광화문으로 걸어가고 있어요. 어? 집회? 광화문은 역시 집회죠. 여기서 프리마켓을 5년 전에 했나? 광화문에서 프리마켓 했었습니다. 그때 프리마켓을 하지 말았어야 됐는데. 여기 기와장이야. 신기해요. 광화문에 왔습니다. 오늘 겸사겸사 겨울 산책하고 있어요. 여기 옛날에 많이 왔었지. 서촌에 왔습니다. 아는 언니네 빈티지 샵에 갈 거예요.
이거 찍어? 이거?
아니,
정말?
바로 여기입니다. 언니 아직 못 보고 있어. 아직도 못 본다고?
아니야, 눈치 아니라고 들어올까 봐.
<laughs>
뽕뽕뽕뽕 뽕뽕빵.
주각이 짤.
오랜만에 뽀뽀.
짜이는 거야?
와, 참새. 이거 많이 안 돼. 와. 어떡하지? 가자, 이거 타는 거 아니야? 171.
타자. 사람 많다.
가자. 다 내릴까? 이놈들! 과연. 이놈들. 오만보! 과연 사고를 쳤을까 안 쳤을까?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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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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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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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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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만보, 김정말, 엄마 아빠 갔다 왔다. 예, 예.
아유. 아, 오줌 엄청 참았나봐. 너무 배고파서 라면을 2개 먹어야겠어요. 안녕하세요. 오늘 오랜만에 맛있는 또 식당을 가려고 합니다. 여러분 함께 가보시죠. 와, 이것이 광화문이다잉.
갑시다. 오징어 게임.
주문하는 것도 이렇게 아이패드로 하는 거예요?
네. 주문해 볼게요.
우와, 이거 완전 최첨단이네.
우리는 시그니처 메뉴로 먹어볼 거예요.
우와,
일단 2명.
뭔가 되게 이상하다. 사람한테 주문 안 하니까.
고기는 이렇게 4종류가 나오고요.
우와.
육수를 선택할 거예요. 육수가 지금 8가지 있거든요.
네.
버섯, 이렇게 8가지 중에서 가장 기본으로 버섯 육수를 선택해 볼게요.
우와. 네. 네.
박현종 씨가 무난한 게 먹고 싶다고 했어요. 버섯 육수 주문 담기.
와. 신기하다.
주문해 볼게요.
네.
오, 신난다. 이거는 버섯 육수입니다.
고기는 돼지고기 2종과 소고기 2종입니다.
와,
소스고요. 참깨 소스.
이건 무슨 소스예요? 먹어봐야겠다.
아, 폰즈 소스.
마늘이에요?
마늘.
마늘.
마늘. 참깨 마늘.
<laughs> 추운데 아주 뜨끈하게 아주. 와.
마늘 잠시만.
많이 먹어.
그 개도 막 짖은 거야. 가만히도 가만히 보고 있다가 자기 짖기 시작한 거지. 며칠 지내니까 막 짖더라. 너
안녕. <laughs> 언니 나온다.
뭐 어때?